안녕하십니까, 프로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토토 베트맨, 프로토왕TV 마이베팅 공유, 프로토 승부식 62회차. 자, 오늘의 조합 야구판, 수요일 오전 경기, MLB 경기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9번 경기서부터 샌디에고랑 콜로라도의 경기입니다. 여기 다르비슈 나옵니다. 다르비슈, 홈에서 다르비슈 나올 때, 요거는 만져줘야지요. 다음에 92번 경기는 마이애미 말린스랑 이제 신시내티의 경기인데, 여기는 저는 패스입니다. 두 팀 모두 다 여기도 좀 기복이 좀 심하고, 신시내티는 올 시즌 전력이 뭐 그렇게 괄목할 만한 전력 아니고, 지금 현재 이 정도 40%가 안 되는 승률 유지하고 있는 것도 이것도 잘하는 거다. 뭐 요 정도 봅니다. 두 팀 모두 다 믿을 수 없다. 그다음에 워싱턴이랑 뉴욕 메츠의 경기입니다. 이게 에버트고, 여기가 지금 메츠가 드디어 이제 디그롬이 나옵니다. 디그롬의 복귀전. 요 자리는 일단은 데리고 간다. 이렇게 복귀전에 대해서 좀 불안하게 보는 시각이 있을 수도 있는데, 사실 이 복귀를 하는 시점, 이 시점이 사실 컨디션이 제일 좋을 때입니다. 제일 완벽하게 준비를 하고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이 팀에서도 완벽할 때 이제 내보내는 것이니까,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디그롬 정도 되는 슈퍼스타, 슈퍼 유닛이라면은 더더군다나 그렇고요. 이제 실전 적응에 대한 실전 감각 회복 뭐 이런 것에 대한 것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지요. 하지만 상태만큼은 일단 믿고 한번 가보고, 사이즈만큼은 어디 가지 않는다. 사실 이 재활 등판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아닙니다. 저는 그래도 빅리그에 올라와서 정식적으로 이제 다시 복귀를 하는 자리에서는 저는 이름값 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메츠 쪽으로 보고요. 그다음에 양키스랑 시애틀의 경기인데, 여기 타이온 나오고 팀으로 봐도 그렇고, 저는 선발 맞대결에서도 그렇고 양키스가 올 시즌 최고의 페넌트레이스를 지금 해주고 있는 양키스이지요. 위기를 기회로 승화시키는 이러한 모습에서, 그리고 이 결정력이라는 것이 아 이런 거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 올 시즌 양키스가 많이 보여줬습니다. 대승을 거두는 경기뿐만 아니라 뭐 1대 0으로 딱점으로 이기는 이러한 승부도 딱 한 방으로 이기는 뭐 이런 모습, 에런 저지 뭐 최고의 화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양키스 이고, 다음에 피츠버그, 밀워키의 경기, 윌슨과 번스, 여기는 밀워키를 봐야 될 판. 선발도 세고 한수 위고, 그리고 불펜이 좀 망가졌을 시점이 있어서 그때 좀 걱정을 했는데, 왜냐면 이 밀워키의 경쟁력이라는 게 다 거기에 있는 것인데 불펜이 망가져 버리면은 이거는 밀워키의 경쟁력 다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 그건 좀 단발적인 거다. 긴 페넌트 레이스를 하다 보면은 사이클은 타게 마련이다. 그 시점이 이제 올스타 전, 그 주, 전주, 전전주 뭐 요때 밀워키의 불펜이 막 하염없이 막 무너져 버렸었죠. 근데 다시 재개되는 이제 후반기 레이스에서는 다시 밀워키가 정신을 차렸고요. 그러면은 된 것이고, 다음에 클리블랜드랑 애리조나의 경기, 여기 저는 패스. 템파랑 토론토, 템파 토론토는 봐야 됩니다. 라스무센이랑 가우스맨, 예, 가우스맨. 예, 가우스맨이 나오는 토론토 승부, 여기는 당연히 봐줘야 된다. 지금 호배당으로 잡히고 있는 이 배당도 배당 가치가 상당히 좋다. 배당 가치도 좀 읽어주고요. 가우스맨이 이 정도 성적에 그칠 그런 선수는 아닙니다. 그 정도 가지고서 만족할 만한 사이즈의 선수는 아니고요. 저는 지금 뭐 팀 내 에이스 역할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 에이스 역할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보는 가우스먼인데, 사실 그 컸던 기대치에 비하면은 팀 옮긴 다음에 그렇게 아주 뭐 큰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뭐 그 정도 수준은 지금 아닙니다. 아니지만은 더 갈 수 있는 길은 더 있다라. 지금 7승 8패 3.3이니까 이 정도 아니거든요. 뭐 이 정도 가우스맨 사이즈면은 10승 넘어서 있어야 된다 지금. 뭐 이렇게까지. 자, 아무튼 저는 가우스맨을 되게 높게 평가합니다. 지금 라스무센도 올 시즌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서 이렇게 배당이 박빙으로 지금 팔리고 있는데, 저는 사이즈에서 여기가 가우스맨이 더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음 애틀란타랑 필라델피아의 경기, 여기는 뭐 애틀란타 쪽을 보거나 아니면 패스를 하거나, 여기는 뭐 가볍게 넘기고 싶습니다. 다음에 미네소타랑 디트로이트의 경기, 아처가 여기 나오는데 아처를 저는 믿지를 못하겠다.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디트로이트를 볼 정도는 또 아니고, 자, 여기도 패스. 일단 패스할 것은 버릴 거는 과감하게 버리고, 버리는 것 자체도 과감하게 버리고 가는 건 갑니다. 그리고 미네소타까지 받고, 다음 미네소타, 그다음에 세인트루이스 경기요. 119번 경기입니다. 세인트루이스랑 컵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웨인라이트랑 톰슨. 웨인라이트 건재합니다. 지금 7승 7승 8패에 3.28 요 정도거든요. 자, 웨인라이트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는 전성기 시절에 비해서의 그 구속과 그런 것들은 미치지 못하지요. 하지만 여전히 경기 운영 능력과 또 위기관리 능력 뭐 이런 것들, 또 자기 주특기라고 할 수 있는 커브 뭐 이런 것들은 여전하다, 건재하다. 예, 뭐 상대도 약하고. 자, 세인트루이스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톰슨이 약한 건 아닌데 팀 자체가 좀 약한 팀이라고 지금 볼 수 있는 컵스. 지금 자기 지구 3위 뭐 이 정도도 지금 선전하고 있는 중. 예, 세인트루이스 아무튼. 그다음에 122번 경기는 텍사스랑 볼티모어의 경기입니다. 텍사스 라일스, 하워드랑 라일스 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라일스가 여기고 여기 하워드인데, 예, 볼티모어가 아주 꿋꿋하게 지금 꿋꿋하게 잘 버텨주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그 틈바구니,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그 틈바구니 속에서 지금 이렇게 5할 승률 타고 가고 있는 뭐 이 정도 모습이라면 한번 강한 그 연승 몰아치기가 한번 있었지요. 예, 그런 거 한번 흐름 탄 볼티모어이기도 하고 아깝습니다. 그렇게까지 올 시즌에 해놓고 여기까지 지금 왔는데 예, 무너지는 모습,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저는 라일스는 그렇게 저랑 좀 사대도 잘 안 맞고 그렇게 좋아하는 그런 카드는 아닌데, 근데 팀은 한번 봐줄 수 있다. 이렇게는 볼 수 있겠습니다. 역배당 볼티모어. 예, 볼티모어가 아무튼 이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에서는 최대 다크호스입니다. 다음에 이렇게 그렇게 잘하는 게 연승 막 뽑아낼 때 그렇게 잘하는 게 막 신기해 보일 정도로 그렇게 잘할 수 있을 팀이 아닌데 그렇게 하는 거 보면은 예, 뭔가 이게 이제 한번 흐름을 타면 긴 페넌트 레이스를 하다 보면 이제 한번 이렇게 미친 흐름이 한번 찾아올 때가 있죠. 그래서 그걸 단발성으로 그치고 마느냐 아니면은 끝까지 가느냐. 자, 끝까지 갈 수도 있는 5할 타고 가는 것은. 다음에 휴스턴과 보스턴의 경기. 예, 여기는 자비어랑 크로포드. 예, 보스턴이 좀 망가졌죠. 보스턴이 망가졌기 때문에 이제 볼티모어가 그 위로 올라설 수 있었던 건데, 예, 보스턴 보기는 쉽지 않고요. 다음에 화이트삭스, 캔자스, 지올리토랑 켈러 선발 대결. 보려면은 화이트삭스를 봐야 되는데 최근 경기 보면 팀 밸런스가 그러니까 힘을 쓰고 전력을 집중하고 이럴 때는 또 접전 끝에 근소하게 집니다. 또 이렇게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게 이 결정력과 좀 밸런스가 좋지 못하다. 여기 패스.
패스 저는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인절스랑 오클랜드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신더가드, 어빈, 예, 요렇게 일단 선발은 짜여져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 지금 예고가 되어져 있는데, 원래 이제 몬타스가 나올 예정이었는데, 몬타스가 이제 옮기면서 이제 어빈으로 이제 바뀐 건데, 그렇게 이제 흐름 보면은 갑작스러운 선발 변경, 뭐 신더가드 이렇게 보면은 에인절스를 보고 싶은데, 이 에인절스가 에인절스, 신더가드가 에인절스도 팀도 그렇고 그 신더가드도 그렇고 올 시즌 전혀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 3.83의 방어율은 그래도 양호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승패가 지금 5승 8패에 그치고 있는 신더가드이고, 무엇보다 신더가드 하면은 그 불같은 강속구 거기서 나오는 삼진 능력 이건데요. 그런 자신의 트레이드마크 같은 그 구위가 나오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 팀도 못 믿겠고 신더가드도 저는 믿지를 못하겠고 지금 그런 자리. 그래서 오클랜드 쪽으로 보려고 그랬는데 오클랜드 쪽에서도 변수가 생겼고, 자, 여기도 패스. 다음에 샌프란시스코랑 다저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3위고 여기가 1위이지요. 자, 다저스는 제가 저쪽 승무패, 승 1패에서도 다저스에 대해서 표현해 드리기를, 문제가 많은 팀인데도 문제가 없는 팀이다. 다저스를 그렇게 표현을 해드리기도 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항상 뭐 위기가 생기고 구멍이 생기고 부상이 생기고 해도 어떻게 어떻게 또 올라와서 어떻게 어떻게 또 밑에서 끌어올려서 다 막아내고 또 이기고 또 1등 달리고 계속 그렇습니다. 이 다저스가 그래서 다저스, 그래서 다저스, 다저스 한다 싶은 거죠. 예, 다저스 여기 우드랑 앤더슨입니다. 예, 전 다저스 여기. 예, 우드 쪽 그렇게 믿을 수 없고, 여기 또 그리고 두 팀 간의 대결을 보면은 박빙의 경기를 항상 하고 있는 뭐 두 팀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샌프란시스코가 라이벌답게 다저스 만나서는 그래도 주거니 받거니 승부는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런데 재밌는 걸 보면 두 팀 간에 그 전에, 그러니까 어저께 화요일 경기는 이제 다저스가 이제 이겼는데요. 이겼는데 그 전까지 계속 홈팀 쪽에서 다저스가 됐건 샌프란시스코가 됐건 홈팀이 다 승을 주로 가져가는, 몰아서 가져가는 이제 이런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이제는 이 맞대결에서도 이제 원정팀 쪽에서 좀 재미를 볼 때가 됐다. 특히 이제 다저스가 원정 갈 때는 그쪽에서 이제 승이 뜨기 시작할 새로운 그런 추세를 만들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도 좀 해드린 바 있는데, 예, 요쪽 어저께도 이제 이기면서 이쪽에서 다저스 쪽에서 연승이 나올 수도 있는 분위기, 예, 이다. 뭐 터너, 먼시 뭐 굉장히 좋은 또 타격 감각 보여주고 있고요.
다저스. 자, 요렇게 일단 경기별로 살펴보고, 그리고 실전 조합을 할 수 있는 건덕지들을 조금 더 이제 압축해서 실전 배팅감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지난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 적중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면은요. 네, 지난 주중 주말 경기들 중에서 지난주 자, 멤버십 메이저 등급 프로토 기록식입니다. 6.6배당 적중 있었고, 경남과 안산의 경기, 경남이 2대1로 이긴 경기, 그리고 요거 경남과 6.6배 경남과 안산의 경기, 다음 여기 오늘의 조합이었습니다. 지난 주중 수요일 KBO 경기 2개, 그 다음에 K리그 2에서 이렇게 3개 경기 조합을 해서 오늘의 조합. 오늘의 조합이니까 멤버십 AA 등급입니다. 단통으로 오늘의 조합 적중이 나온 내용 있었고, 그 다음에 프로토 기록식 메이저 등급 광주가 대전을 1대0으로 이겼습니다. 5.9배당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지난 주말에서 여기 이제 우치가 됐죠. 그러면서 여기 이제 취소가 됐고, SSG가 기아를 이긴 경기 있고, 이렇게 단통으로 갔었는데 우치하고 여기 한 경기는 좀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살펴봤고, 네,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경기별예상, 오늘의 조합, 고배당 조합, 프로토 기록식까지 마이베팅 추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이제 압축을 해보고 싶은데 요일별로 한번 나눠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감이 제가 지금 화요일 오후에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데, 화요일 밤 21시 50분에 마감되는 거 이렇게 해서 하나, 요렇게 그 이후의 것들 하나, 뭐 이렇게 살펴보면은, 그 중에서도 요 자리 샌디에고, 그러니까 인정할 수 있는 자리에서는 인정을 하고 들어가고요. 디그롬 승부, 다르비슈 승부, 요 승부, 그리고 밀워키 여기까지 다 확실하게 지금 선발에서의 그 우위를 점하고 있는 객관적 전력에서 또 타선에서 또 불펜에서 앞서는 팀들, 그리고 박빙의 호배당권에서는 이 토론토 승부입니다. 가우스맨 승부. 요렇게 한번 조합을 일단 저는 한 조합 한번 시도해 보고, 이렇게 조합 해보고, 그리고 뒤에 가서는 이제 수요일 오전에 마감 받고 배팅할 수 있는 그런 경기들 중에서는 119번 경기 세인트루이스, 여기 세인트루이스, 다음에 휴스턴, 휴스턴, 그 다음에 다저스까지. 예, 요 정도 조합으로. 예, 오늘의 조합 개념으로 이제 보면서, 오늘 조합 보면서 저배당이라고 할지라도 인정할 수 있는 데는 한번 인정하고 들어가고, 그러면서 호배당 거리들 있으면은 같이 섞어주고, 이렇게 한번 또 조합을 해보는, 이거는 이제 수요일 오전에 마감해서 마감받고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조합들. 네, 이런 조합들 저는 일단 담아놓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네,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토왕TV 후원 방법, 멤버십 가입하기, 슈퍼땡스 보내주기, 자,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시청자님들의 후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항상 관심있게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모두들 건승하시길 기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